먼저 교육사회학이란 학교 교육과 사회 구조 간의 관계를 탐구하는 교육학의 그런 하위 영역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교육사회학의 연구 대상은 사회적인 존재로서의 인간의 성장 발달과 사회 구조 및 문화와의 그런 상관 관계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교육사회학의 두 가지 분류가 있는데요. 미시적 관점과 거시적 관점으로 나눴을 때 미시적 관점에 있어서는 신교육사회학으로 보기도 하고요. 거시적 관점에 있어서는 기능이론과 갈등이론으로 봅니다. 그래서 실천지향적인 교육사회학인지 사회지향적인 교육사회학인지 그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요. 실천지향적인 교육사회학은 사회학의 지식과 이론을 교육 실천에 응용하려는 노력이다. 그리고 사회지향적인 교육사회학은 교육 현상을 사회학적으로 연구하여 이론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예. 교육사회학의 연구 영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육제도나 학교 교육의 팽창과 학력 상승 문제, 교육과 사회 평등, 교육 기회와 평등, 학업 성취의 결정 요인, 교육 내용의 사회성, 교육과정 사회학의 이론 등 이런 영역이 들어가 있을 수 있고요. 1970년대 이후부터 신교육사회학, 교육과정 사회학 등의 그런 교육 내용에 관한 비판적인 논의들이 첨가되어서 학교 교육에서 다루고 있는 지식의 사회적 성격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기능 이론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보통 이게 이제 대표적인 학자로는 뒤르켐과 파슨스를 이제 꼽을 수가 있는데요. 기본 입장에 있어서 기능 이론은요, 사회는 유기체다. 동일시한다. 그래서 사회는 유기체와 같아서 단지 개인들의 합 이상의 독자적인 체계로 봅니다. 그리고 사회의 여러 부분은 이 유기체인 사회가 유지되도록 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교육의 기능은 결국 사회의 구성원을 계속 생산해 내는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바로 즉 새로운 사회 구성원이 현존하는 사회 체계에서 주어진 기능을 하도록 거칠게 표현하면 적당한 부속품이 되도록이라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조금 모양을 좀 담았는데요. 그런 의미를 좀 담아봤고요. 일단은 현존하는 사회 체계에서 주어진 기능을 하도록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의 목적은 철저하게 사회 전체를 유지한다. 예, 사회 전체의 유지라는 대전제 하에서 이러한 맥락이 도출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뒤르켐과 파슨스 중에서 그 중에 뒤르켐은 이 교육을 사회와 비사회적 존재를 사회적 존재로 길러주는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교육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회화 시켜주는 것이다. 이제 비사회적인 존재를 사회적인 존재로 해서 그 안에 융합을 시키는, 그 안에 함께 공동체적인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수행하는 것이 바로 교육이다. 이런 개념이 가지고 있고요. 사회화를 위한 교육의 기능은 바로 이제 보편적 사회화 또는 특수사회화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러한 교육은요, 중요한 사회 이념의 성격을 가지며 그렇게 사회 이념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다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뒤르켐은 그랬고요. 파슨스는요, 이러한 기능 이론을 체계화시켰대요. 그래서 사회체계 이론이라고도 하는데, 학교 교육의 사회화 기능 강조 또는 사회적 선발 기능 강조, 이렇게 해서 이제 인력으로.